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하박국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박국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천삼백삼 면에 있습니다. 하박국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내 파수라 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우리는 신앙에 대해 질문이 많으면 믿음이 부족하거나 의심이 많다는 이야기를 종종 듣게 됩니다. 실제로 우리가 읽은 성경은 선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심치 말고 간구하라는 성경 구절이 많이 있지요. 예를 들어 야고보서 일 장 육 절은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고 이야기하며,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다 물결 같다고 말합니다. 또한 야고보서 오 장 십오 절에서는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한다고 말하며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면 아픈 사람도 낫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삶을 살다 보면 이런 하나님의 말씀에도 불구하고 기도에도 응답받지 못해 하나님께 답답한 마음이 밀려올 때가 있습니다. 아니, 답답함을 넘어 하나님께 섭섭함이 밀려올 때가 있지요. 그렇지 않으십니까? 짧은 목회 경험이지만 전 종종 이 경험을 했던 것 같습니다. 신대원 시절 학생부를 맡았을 때 일입니다. 교회를 잘 오다가 갑자기 오지 않던 학생이 있었는데요. 그때 아마 집안에 문제가 좀 있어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을 놓고 기숙사 새벽 기도 시간마다 학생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께 기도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가정에서 그 학생이 올 수 있도록 부모님의 마음을 좀 열어달라고 정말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 이 기도 꼭 들어달라고 강단 앞까지 엎드려서 기도했습니다. 혹시 강단에서 근처에, 강단 근처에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더 잘 들으실 것 같아서 그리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옆방 살던 전도사 친구가 금식에서 그동안 안 오던 자기 학생들이 다 오게 되었다고 해서 저도 금식했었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기도한 저의 간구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셨을까요? 아니요, 안 들어주셨습니다. 뭐 사실 제가 돈을 달라고 기도한 것도 아니고 학점 잘 받게 달라고 기도한 것도 아니었는데 안 들어주셨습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학생이 교회에 와서 예배하면 하나님이 좋은 것이지 왜 안 들어주시는가에 대해서 한동안 마음이 되게 섭섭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섭섭함을 넘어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삼 년 정도 지났나요? 시카고에서 함께 성경 공부를 하고 예배를 함께 드리던 갓 스물을 넘긴 청년의 갑작스러운 죽음 소식을 듣고 찾아간 장례식장에서 지금까지 성경과 신학 공부를 통해 제가 하나님에 대해 배운 것은 아무런 소용이 없었습니다. 분명 하나님은 그의 백성을 돌보시고 그를 사랑하는 자들을 그 누구보다 아끼시는 분이라고 알고 또 그렇게 제가 설교했었는데, 그런데 이것이 무엇입니까? 힘든 이민 생활에도 교회 봉사에 누구보다 열심히 하셨던 교인분의 자녀를 어떻게 저렇게 데려가십니까? 깡 마르고 힘없이 서서 문상객들을 맞이하시는 그 부모님 앞에서 전 할 말이 없었습니다. 돌아와서 한참 하나님께 왜 그러셨냐고, 왜 그 아이를 보호해 주시지 않으셨냐고 되묻고 되물었습니다. 목회를 하면 할수록 이런 답답한 일들을 더 많이 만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왜 풀리지 않을까? 저렇게 교회와 공동체를 열심히 섬기는데 왜 저분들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으실까? 그 답답함이 제게 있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 하나님을 믿으라고 선포해야 하는 설교자로서 저의 답답한 경험을 설교의 서두에 쓰고 보니 제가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의심하고 있는 것 같이 보일까봐 사실 오늘 말씀을 좀 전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연약한 제 마음을 들킬까봐 몇 번이나 이 부분을 지웠다가 넣었다가 고치고 반복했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런 마음을 가지고 한 주간 성경을 묵상하다 보니까 저만 이렇게 답답하고 하나님께 섭섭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성경의 이야기가 온통 하나님께 섭섭했던 사람들의 이야기로 가득 차 있더라고요. 모두 다 알고 계시는 동방의 의인이라고 불린 욥이 그렇지 않을까요? 그는 의롭게 살았는데 갑자기 닥친 화로 한순간에 자녀와 재산을 잃고 피부병까지 얻어버렸습니다. 또 다윗은 어떻습니까? 그를 에워싸는 적들 앞에 침묵하시는 하나님을 향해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고 말하며 하나님의 대답 없음을 탄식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하박국이 그러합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은요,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왕이 통치하고 있었고 우상숭배가 넘쳐나고 하나님의 말씀은 무너진 상황이었습니다. 이렇게 강포와 패역이 넘쳐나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답답하게 보고 있었던 하박국은 하나님의 회복의 때가 언제인지 그 답답함을 하박국 일 장 이 절에서 토로하지요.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까? 그의 이런 애절한 간구에 하나님이 드디어 응답하시는데요. 그 응답하심이 기가 찹니다. 당연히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겠다고 말씀하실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죄를 벌주기 위해 더 사악하고 포악한 바벨론을 들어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응답에 대한 하박국의 탄식과 원망은 당연한 것인지 모릅니다. 아무리 하나님께 범죄하였더라도 그 안에는 의로운 사람도 있을 수 있고 하나님을 따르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도 분명히 있을 텐데 왜 하나님께서 그들을 함께 진멸하시는가에 대해 의문이 생겼을 것입니다. 실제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뜻을 쫓아 살려는 유대의 요시야라는 왕이 있었습니다. 그는 이전의 왕들과 다르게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을 사랑하는 왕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인 예배당을 수리했고요. 그 안에서 발견된 율법책 앞에 왕인 그가 먼저 회개를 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온 백성들이 하나님의 유월절을 지키라고 선포했던 왕이었지요. 그의 통치로 이스라엘 사회는 신앙적으로 사회적으로 새롭게 되는 계기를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이십오 절에서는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고 기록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애굽과의 전투에서 갑자기 그는 죽어버립니다.
그의 죽음으로 다시 악한 왕이 등장하고 이스라엘의 우상 숭배는 더 심해지고 하나님으로부터 더 멀어져 갑니다. 그 시대를 살고 있었던 하박국은 하나님의 일하심에 의문이 생겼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 홍해를 가르시고 그들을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고 약속의 땅에서 이스라엘을 나라를 세우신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을 돕지 않으시는지, 왜 악한 왕들은 놔두시고 하필 하나님을 사랑하고 열심히 섬기던 왕을 갑자기 데려가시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을 겁니다. 우리도 주위에 착하고 믿음 좋은 사람들이 갑자기 돌아가시면 정말 안타까워하지 않습니까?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이 이해되지 않을 때 하나님이 어찌 우리에게 그리하실 수 있냐며 원망과 불평이 터져 나올 수 있습니다. 더구나 열심히 노력하고 기도했을 때 응답이 없거나 하나님이 들어주시지 않을 때 더욱 실망하게 됩니다. 하박국도 그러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박국은 하나님께 탄식하고 원망하는 그 자체로 끝내지 않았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 이 장 일 절입니다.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하박국 이 장 일 절입니다. 내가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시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하였더니. 여기서 하박국은 하나님이 자신의 질문에 어떻게 응답하실지 한번 두고 보겠다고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사실 저는 겁이 많아서 그렇게는 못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 어떻게 보면 하박국의 태도는 피조물인 인간인 창조주이신 하나님께 불손하게 행동한다고 보일 수도 있는 구절입니다. 보통 선지자의 역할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백성들에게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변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오늘 하박국은 하나님께 질문하고 그 대답을 들을 때까지 기다리겠다고 말합니다. 하박국의 이런 대담하고 불손한 행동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대답하셨을까요? 놀랍게도 하나님은 하박국의 태도를 불손하다거나 의심이 믿음이 없다고 책망하지 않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 의심을 한다고 생각하지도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향해 질문하는 하박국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선지자로서 사명을 맡기십니다. 하박국 이 장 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여기서 우리는 잠시 믿음과 의심의 관계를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흔히 의심이라고 하면 믿음과 반대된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네, 물론 우리는 하나님을 의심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신뢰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살면 안 됩니다. 그런데 이런 불신도 문제지만 무턱대고 믿는 믿음인 맹신 역시 경계해야 할 대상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의심을 하나님께 드리는 질문이라고 생각하면 어떨까요? 개신교 신학자 폴 틸리는 믿음의 역동성이라는 그의 책에서 의심은 믿음의 상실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에 대한 진지한 의심으로 믿음을 확인하는 행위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관심의 대상인 하나님에게 우리의 진지한 태도를 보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시사주간지 타임지는 마더 테레사 나의 빛이 되어라는 책을 통해 위대한 마더 테레사의 사역 뒤에 홀로 하나님의 부재를 고민했던 테레사 수녀의 내면 세계를 알 수 있겠다고, 알 수 되었, 알 수 있게 되었다고 몇 해 전 보도한 적이 있습니다. 타임지는 이 책에서 테레사 수녀가 생전에 가까웠던 피트 신부와 주고받은 사십여 통의 편지에서 테레사 수녀에게 하나님의 부재는 그녀가 봉사활동을 시작한 사십팔 년부터 숨진 구십칠 년까지 계속됐다고 전합니다. 테레사 수녀는 편지에서 자신이 겪는 외로움, 어둠, 고통을 지옥에 비유하고 가끔 이것이 천국은 물론 하나님의 존재까지도 의심하도록 자신을 이끈다고 털어놓기까지 했습니다. 또한 그녀는 자신의 내면 상태와 공적으로 보이는 자신의 사역 사이에 불일치를 거론하면서 나의 성교는 위선, 나의 미소는 모든 것을 감추기 위한 가면이거나 외투라고 편지에 적기까지 했습니다. 여러분, 이 편지에서 테레사 수녀가 하나님을 의심했, 의심했다고 해서 그녀가 하나님을, 하나님을 부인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오히려 테레사 수녀의 솔직한 마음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비록 하나님의 뜻을 쫓아 자신의 고향을 떠나 가난한 자들을 섬기려 왔지만 이들을 돌보는 일이 어찌 쉬운 일이겠습니까? 대답 없는 현실에 처음 가졌던 의지와 뜨거운 마음은 금방 식어지고 그리고 쉽게 변하지 않는 상황 속에서 절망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오히려 그녀의 편지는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찾으려는 기도의 몸부림이 아니었을까요?
복음을 전하기 위해 백여 년 전 한국에 온 언더우드 선교사도 보이지 않는 조선의 마음이란 그의 기도문에서 그의 열정 어린 마음과 달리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조선의 암담한 현실을 하나님께 고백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했습니다. 사실 무한한 하나님의 일하심을 유한한 우리가 어떻게 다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의심과 질문이 생기는 것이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실제로 선지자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자신의 능력을 의심했고요. 요나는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니느웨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을 이해할 수 없어 도망치다가 물고기 뱃속으로 들어갔습니다. 또한 욥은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쫓아 산 자신에게 말할 수 없는 고난을 주신 하나님의 공의에 의구심을 드러내었지요. 그리고 오늘 본문 하박국은 더 악한 바벨론을 사용하여 덜 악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의 마음으로 도대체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여기서 이들 모두는 하나님의 일하심에 의문을 가졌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기대하니까 더 실망하는 것이죠. 전능한 하나님을 믿으니까 더 답답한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하나님은요, 그들의 그런 의문과 의심을 탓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지금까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모습과 계획을 드러내는 통로로 그들의 믿음의 눈을 여는 계기로 사용하셨습니다. 자신의 약함과 무능력을 말하며 하나님의 부르심에 뒤로 물러선 예레미야에게는 그와 함께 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분명한 약속을 주셨고요. 요나를 통해서는 이스라엘을 통해 온 세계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셨으며, 욥은 욥기 사십이 장 오 절에서 이전에 귀로 듣기만 하였던 그가 이제는 하나님을 눈으로 본다고 고백합니다. 믿음이 성장하는 계기가, 믿음이 성장하게 되는 계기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하박국 삼 장 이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비록 더딜지라도 바벨론을 향한 심판과 이스라엘의 회복의 때가 반드시 응하게 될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하염없는 기다림이 아닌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 분명한 약속을 주신 것입니다. 약속이 있다면 기다릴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 모두는 주님의 약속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답답함 때문에 우리는 종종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습니다.
저는 이번 한 해 우리 영주교회 공동체 모두의 삶 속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을 새롭게 경험하는 은혜가 있었으면 합니다. 삶의 문제로 답답하지만 이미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그 속에서 발견하고 우리의 믿음이 머물러 있지 않고 하나님을 더 깊이 이해하고 성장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것이 신년 예배 때 담임 목사님께서 하박국 삼 장 이 절을 통해 말씀하신 죽은 것과 다름없는 것을 살려내어서 생명력이 넘치게 하는 참 부흥의 역사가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을 더 깊이 알기 위한 믿음의 성장은 어떻게 이룰 수 있을까요? 이는 우리에게 주어진 믿음의 여정을 우리가 담담히 살아갈 때 시작되어집니다. 오늘 본문 하박국 이 장 사 절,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말씀은 갈라디아서와 로마서에 인용된 구절로 믿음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유명한 구절이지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믿음은 단순히 어떤 것을 믿고 안 믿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믿음을 뜻하는 히브리 단어인 에무나가 여기서 사용되었는데요. 이는 지속하다, 팔로 지탱하다, 성실하다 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즉, 믿음이란 어떤 관념적 단어가 아닌 우리의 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우리의 삶을 성실하게 살아갈 때 그 안에서 서서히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불완전한 인간이기에 보이지 않는 길을 걸을 때 불안할 수 있습니다. 나쁜 건 아닙니다. 그러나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걸어가 본다면 어떨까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따라 사는 우리의 삶은 이 믿음과 의심 사이에서 믿음을 향해 걸어가는 여정인지도 모릅니다. 우리의 믿음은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나갈 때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가다고, 나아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미지의 길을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붙들고 불안하지만 한 걸음 한 걸음 용기 있게 나아갔습니다. 그의 삶은 완벽하지 않았습니다. 실수도 많았지요. 우리가 알다시피 처음부터 그의 이름은 아브라함이 아니었습니다. 아브람이었죠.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며 의심과 믿음 사이에서 믿음을 향해 자신의 삶을 다 걸어갔을 때 그는 아브라함이 되었고 오늘 히브리서 기자가 믿음의 길을 걸었다고 적고 하고, 적고 있습니다.
이처럼 믿음이란 분명히 보이지는 않지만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매 순간을 살아내는 것이며, 그리할 때 거기서 뜻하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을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러한 은혜의 경험이 우리의 믿음을 역동적으로 만들어냅니다. 멈춰 서 있지 않고 전진하게 만듭니다. 물론 우리는 다시 실망할 수 있습니다. 응답이 없고 앞이 보이지 않는 상황 속에 놓일 때를 분명히 만날 것입니다. 그때 우리를 순간순간 세밀히 도우셨던 하나님을 기억하십시오. 저 역시 그 하나님의 도움으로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부족하지만 이렇게 보이지 않는 길을 용기 내어 믿음으로 걸어감으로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의 마음을 배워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 그 걸음을 용기 내어 걸어가는 스스로를 격려해 주시면서 의심에서 믿음으로 점점 바뀌어가는 은혜를 경험하는 한 주가 되기를 함께 소망해 봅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 의심에서 믿음으로 다시 걸어갈 수 있는 힘을 주옵소서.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을 보여 주옵소서. 답답한 현실 속에서도 믿음의 길을 걸으려고 노력하는 자들을 잊지 마옵소서. 그들의 탄식과 기도를 들으시고 속히 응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